아, 이게 뭐야? 안 이쁘잖아. 활을 더 좋은 걸 만들어줘야 되는데. 옷도 마저 만들죠. 스카우트 장갑이랑 바지랑 모자까지. 아, 모자는 이게 목화가 부족하네. 목화를 가져옵시다. 운익점이 된 느낌이네. 운익점. 오케이. 목화, 목화. 목화, 목화 하니까 카페 모카가 먹고 싶군. 커피가 당기는군. 아, 이건 아재 개그 이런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냥 드린 말씀이에요. <laughs> 약간 이거 아이템이 안 이쁜 것 같은데? 머리. 아, 이게 뭐야? 안 이쁘잖아. 뭐야 이게? 내 예쁜 복실복실 머리가 사라졌어. 아, 투구 보이기가 있구나. 아, 좋아요. 아, 나이스. 이런 게 있어야지 그래. 작업대 업그레이드 구리광석. 아, 구리광석 다 썼나? 구리광석 캐러 갔다 올게요. 저 구리를 캐러 왔습니다. 구리도 없나요? 노동자 우나기. 자. 오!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들켰어! 살려주세요! 오, 뭐야? 탱탱볼이야? 와우! 와우! 와, 아이고, 맞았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 일로와. 와, 거북이까지, 거북이까지, 앙! 오! 오케이. 쟤 먼저 잡고, 오, 뭐야, 쟤를. 오, 아프다, 아프다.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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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포션. 오! 오! 너무 강력한 것. 자, 일로는 못 올라오겠지? 와! <laughs> 못 올라오지 않는구나. 아, 강력하구만, 녀석들. 만만치가 않구만. 이건 뭐지? 광부 장화의 레시피. 새로운 레시피. 조합법을 배우는 것 같네요. 새로운 아이템 조합법도 배웠습니다. 여기 맵 어딘가에 크리스마스 이벤트 장소로 가는 포털이 있대요. 찾아봐야겠어. 이거 아닌가? 아니구나. 여기. 여긴가 보다. 여긴 어떻게 가지? 여기도 뭔가를 채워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거 빨간색입니까? 노란색이에요? 제가 색을 잘 구분을 못해서 뭘 넣어야 되는 거죠?
여기는 파란색이 확실한 것 같은데. 그쵸? 다섯, 여섯. 오, 오케이. 다음 레벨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근데 지금 빨간색을 못 열었는데? 아, 노란색이었어요? 틀은 빨간색인데 안에 광석은 노란색이었습니까? 감사합니다. 구리 광석을 좀 더 모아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성이다! 여기 들어가 보죠. 어? 재련공 세미!
스미나미 지라이
NPC가 했어요. 지금 구리 광석이 좀 부족하네요. 나도 부족한데? 당신이 좀 구해주시면 제가 재련해서, 구리 2개로 만들어드리죠? 2개로 준다.
사마노로와 사유.
몇 개를 준 거지, 내가? 오, 구리 2개? 8개를 가져갔네? 그래도 레벨업 했습니다. 이걸로는 보상이 부족하니까 좀 털어갈게요. 네. 미식 축구공은 여기 왜 있죠? 장식함도 있어. 뭐 많네? 좋은 거 많이 들고 있네, 이 아주머니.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좀. 네. 고맙습니다. 이것도 이쁘다. 아유, <laughs> 재련소는 제가 인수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유, 구리가 이렇게 깊숙한 곳에 천장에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작업대 업그레이드. 오케이. 이러면 더 좋은 걸 만들 수 있겠죠, 이제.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만들었던 모루 같은 것도 배치합시다. 아, 이쁘다. 좋아, 좋아, 좋아. 오, 모루 짱 커. 오, 모루 대박 크다. 모루가 원래 이렇게 큰가? 여기 두고요. 야수 조련사의 건틀릿. 이게 나를 위한 거구나. 뼈. 오, 좋아, 좋아, 좋아. 목화만 있으면 만들 수 있겠다. 목화. 목화가 필요해요. 자, 이제 목화를 또 심읍시다. 목화 씨앗. 자, 운익점이 목화를 심습니다. 이렇게 심으면 되나? 투구가 급해. 야수조련사 투구. 건틀릿. 아, 뼈가 부족하네요. 뼈가. 아, 뼈가 부족해. 일단은 낀 거라도 입읍시다. 아, 나쁘지 않네요. 요건 나쁘지 않네. 상자를 어디 놓을까나? 이렇게 둘까요? 상자에 이제 뭐 씨앗 같은 거 필요 없는 자원들을 상자로 보냅시다. 레시피도 있네요.
레시피는 배웁시다, 바로. 뭘 가르쳐준 건지 모르겠지만. 아까 아줌마가 하던 일은 이제 제가 이어받겠습니다. 장사를 시작하자. 노트도 붙여놓을까? 됐다. 좋아, 좋아. 망토나 만들어 봅시다. 오, 괜찮은데요? 자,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건 또 뭐가 있지? 아, 오! 문! 문이 필요하지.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문 설치했어요, 문. 새로운 도구들이 좀 생겼네요. 아, 요건 이제 흙을 캐는 데 쓰는 거고, 요건 나무고, 요거는, 네, 돌 캐는 데 쓰는 거네요. 다 역할이 있네요. 나무 캐는 거랑 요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도구가 무슨 네 종류나 되네? 아, 궁수의 제작소. 요걸 이제 만들어야 된다는 건가요? 오, 이건 어디다 두지? 여기 둘까요? 보자. 강력한 구리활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구리 주개를 어디서 더 만들 수 있을까? 아, 여기 있다! 용광로! 고열 용광로를 만들어야 됩니다. 약간 외곽 쪽에 둘까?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아이템들이 굵직굵직하네요. 이제 구리 주개 만들 수 있나? 구리 주개 어디서 만드나요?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석탄이 있어야 되네. 석탄이 더 있어야 돼. 석탄은 또 어떻게 만들지? 사막 다음 월드를 가야 된다고요? 그래야 석탄이 나와요? 아, 여기 없을 수도 있겠다. 그러고 보니까 구리도 그 다음 월드에서 가져왔으니까 없을 수도 있겠네. 여기 한번 가보죠. 여기. 석탄 캐러 갔다 옵시다. 자, 여기 석탄이 있다고 하시던데 이 다음으로 가야 되나? 혹시 여기 나와 있을까요? 아, 나오는 자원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석탄이 없죠? 여기로 가봐야 되나? 저기서 석탄 나오는지 한번 가봐야겠네. 자, 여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월드. 후! 포탈이 여기 바로 앞에 있네. 여기는 포탈이 바로 앞에 있어요. 자, 이제 여기 다음 목적지로 가는 포탈 열어두긴 했는데 여기를 탐험 안 했으니까 탐험 좀 하다 가겠습니다. 천둥 할로우 나이트. 오, 뭐야 이건. 오! 다른 애네 얘는 또. 마법사네. 마법사 이걸 그랬나? 어이, 피하고. 오케이, 아우.
위험했구만. 여긴 뭐야? 야, 여기 딱 석탄 있게 생겼는데 수레가 있어요. 어? 포탈 또 있네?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어이, 석탄 가지러 왔다가 졸지에 문을 두 개나 열었네? 으짜. 헉! 여긴 어디야? 섬상인 토리. 안녕하세요. 저희 상점에 어서오세요. 아주 근사한 땅이 마침 나왔답니다. 오! 뭐야 이거? 집을 살 수가 있네요. 판매도 할 수 있네. 오, 대박. 하나 사볼까? 속는 셈 치고. 돈이 200원 넘게 있거든요. 비어있는 초원섬의 소유증서 사보자. 네네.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쓰는 건가? 사기꾼 아니겠지 이거? 어, 뭐야? 오! 포탈 타고 가버리네? 레벨 30이요? 아, 여길 내가 산 거야? 아, 여러분들 이제 여기다가 자기 건물 짓고 하라고 땅을 사는 거네요. 진짜 자기 집 꾸미라고. 여기는 몬스터도 없고, 그쵸? 제가 아까 여기 있었는데 포탈이 두 개 있었잖아요. 하나는 일로 가고 하나는 일로 가는 거네. 아, 이런 식으로 연결됩니다. 아, 여기 석탄블록 있다. 좋았어. 제가 방금 방문했던 참새 성채에 석탄블록이 있습니다. 자, 석탄을 내려가서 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보자. 여기 또 빈집 있는데? 침대? 침대인가요? 아, 또 가져가야지 내가. 오케이. 아, 침대가 안 나오고 그냥 나무로 나오네. 까비 까비. 침대는 제가 직접 만들어야 되나봐요. 난로 먹으려고 했더니 이거 쉽지가 않구만. 이거 석탄인가? 아, 석탄이, 아, 요게 석탄이네. 좋아요. 석탄 발견. 이거 석탄입니다. 안에 있는 것도 석탄인가? 오, 석탄 많이 나온다. 좋아, 좋아, 좋아. 많이 많이 캐갑시다. 집에 가가지고 활 만들어 오죠. 일단 석탄으로 구리 주개를 만들어줍니다. 아, 잠깐, 잠깐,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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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이상한 거 만들어버렸어. 실수로 딴 걸 만들어버렸네. 구리판 블록인가 뭔가를 만들어버렸어요. 3개, 4개 정도면 되지 않나? 이제 만들어지나? 오! 강력한 구리활, 구리 석궁. 석궁을 좀 만들어보고 싶긴 한데 데미지 차이가 꽤 나네요.
자, 뭐야. 강력한 구리활을 만들었는데 왜 안 써진다고 되는 거지? 써지나? 어? 아, 레벨이 5가 돼야 되는구나. 아, 레벨 5 다 돼간다. 여러분, 이거 레벨업을 해야 쓸 수 있대요. 빨리 레벨 5를 만듭시다. 전 뭐야? 건들건들 식인꽃. 오! 뭐야? 오! 오! 식물의 상태가 우와! 오! 야, 이거 뭐 이런 애가 다 있냐? 오케이. 아하. 피하고. 간단하네요. 네. 오, 레벨업! 레벨업! 이제 구리화를 낄 수 있게 됐다. 오케이. 좋았어. 짜잔. 활 멋있네. 데미지가 꽤 많이 늘었나? 네, 몬스터를 상대해봐야겠구만. 데미지 좋아요. 피하고, 아유, 아유. 생각보다 빠르구만, 이 녀석. 어우, 데미지 차이가 꽤 납니다. 네. 훨씬 세졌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포탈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이 돌은 뭔가 신비하게 생긴 돌인데? 깨진다. 아, 마나 포션이 나오는 돌이군요. 네. 자, 오! 이번에 가는 곳의 이름은 가을 온천입니다. 가을 온천. 오! 야, 여기도 분위기 좋다. 호박인가? 호박! 분명히 캐기 전에는 딥다 컸는데 캐고 나니까 작아지는 이유는 뭐죠? 야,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공격! 불타는 해골. 아, 생각보다 안 무섭네. 오! 오, 불을 쏘는구나. 피하고, 오! 좋아요. 생각보다 대단한 녀석이네. 여기 던전인 것 같은데? 쥐는 아무것도 안 하지. <laughs> 뭐야? 던전 아니야? 변소야? 화장실입니까? 아, 항아리를 주네요. 네, 장식하라고. 오, 사냥꾼 빌리스, 사냥꾼이 있네요. 곤경에 처한 숙녀를 그냥 지나치진 않으시겠죠? 아, 숙녀였어? 나무활이 필요하대요. 제가 쓰던 나무활 있죠? 이거 써? 좋았어. 오, 경험치. 퀘스트 완료. 좋아요. 마침 또 쓰고 있던 게 있었네. 여기를 들어가 봅시다. 오, 여기 입구다. 던전. 오! 와! 안에 이쁘다. 건축가 좀 나겠는데? 옷장 안에도 이런 거 있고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두루마리 꾸러미. 그림도 있어. 그림 캐가자. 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저 타워 꼭대기 아이템이 있나 봅니다. 저 위로 올라와 봅시다. 꽤나 잘 만들어놨네. 야, 올라도 올라, 오, 높다, 높다. 올라도 올라도 끝이 없어. 자, 여기가 꼭대기. 오! 뭐야? 아저씨 누구세요? 마법사 모라?
Solo China to konchi ya.
안녕하세요. 거래하기. 거래하기가 있네? 고양이 손 플라스크. 1분 동안 추락 피해를 90% 감소. 이 레시피군요. 100원이면 살 수 있네. 구매해야지. 레시피를 샀습니다. 대화하기.
Onto siman
설마 저한테 말을 걸기 위해 저 계단을 다 오르신 건가요? 아니요, 상대 찾아왔는데? 본인이 재미없는 사람이래요. 말 맞네. 설명충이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레시피를 배웁시다.
to pati.
6, 5번. 새로운 레시피. 포션 하나 먹고. 먹은 건가? 포션 지금 먹은 건가? 야오! 아, 오! 낙하 데미지 90% 감소했죠. 네. 10%에 해당하는 데미지를 받았기 때문에 원래는 한 70 데미지 된다는 이야기인가? 상자가 저 성 안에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보이네요. 다른 데 어딘가 있겠죠? 이 블록은 뭐야? 오케이. 조각된 ruinstone 블록. 신비한 블록이 많네요. 자, 집으로 돌아갈까요? 오늘 시간이 좀 늦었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행 떠나기. 후. 아직까지는 여기가 저의 집. 짜잔. 그림 가져온 거 좀 걸어볼까요? 오. 작은 거랑 큰 게 있어요. 큰 거는 더 걸 데가 없네. 그쵸? 큰 거를 상자 안에 넣어두자. 큰 거를 상자 안에 넣어두고 작은 걸 겁시다. 아, 됐어. 여기다가. 이쁘구만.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포탈나이츠라는 게임을 오랜만에 다시 해봤습니다. 예전에 제가 얼리 액세스 때 한번 해봤었던 게임인데 업데이트가 되게 잘 됐네요. 네, 정말 시스템도 많이 바뀌고 아이템도 많아지고 정말 업데이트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흥미가 있어가지고 좀 더 해볼 생각이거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더 빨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좀만 가면 이제 보스가 있어요. 여기 보스. 이제 보스들을 이렇게 처리해 나가는 그런 게임이에요. 보스가 곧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 바이바이.